안녕하세요. 뜻밖의 행운입니다. 싱가포르 여행 마지막 날에 다시 마리나베이 샌즈로 돌아왔는데요. 뜻밖의 행운이 다시 돌아온 이유는 바로 캐리어를 찾고 창이공항으로 가기 위해서였습니다. 하지만 이대로 가기에는 아쉽겠죠. 그래가지고 마리나베이 샌즈몰을 한 바퀴 돌기로 했는데요. 돌다 보니까 허기가 져서 TWG에서 음식을 먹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주문을 해야 할지 몰랐는데요. 그래서 인터넷을 통해서 어떤 메뉴를 먹어야 할지 검색을 한 다음에 총 두 가지의 메뉴를 주문을 했는데, 하나는 연어 에그베네딕트, 다른 하나는 뜻밖의 행운이 메뉴판을 보고 주문한 니스와즈 샐러드입니다. 먼저 연어 에그 베네딕트가 생각했던 것보다 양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두 개가 올려져 있으니까 둘이서 사이좋게 나눠 먹기에도 좋았고, 또 간이 그렇게 세지가 않아가지고 뜻밖의 행운 입맛에 잘 맞았는데요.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주문을 했는데 주문하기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맛있게 잘 먹었던 연어 에그 베네딕트였습니다. 그래서 얘는 정말 TWG에 가면은 또 먹고 싶을 정도로 맛이 있었는데요. 여러분께서도 TWG에 가신다면은 이 연어 에그 베네딕트는 꼭 드셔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으로는 니스와즈 샐러드인데요. 얘는 뜻밖의 행운의 그림을 보고 주문을 했어요. 그런데 샐러드 위에 해산물이 올려져 있어가지고 샐러드와 함께 곁들여 먹으니까 맛이 있었고, 샐러드 자체가 굉장히 싱싱하고 상큼해서 맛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왠지 모르게 오랜만에 건강한 음식을 먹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들었는데요. 이 두 가지 모두 샐러드지만 양이 전체적으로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셋이 먹어도 충분할 정도로 그 정도로 양이 많았는데, 만약에 싱가포르 여행에 가셔가지고 샐러드나 그런 걸 드시고 싶다면 이 TWG에 가셔서 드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에서 먹었던 TWG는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즐겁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